네, 한방 한방이 죽창딜. 일단 나오면 최소 일 인분. 오메가 첫 티어 정리 추천 영상 때 뉴비에게 가장 먼저 추천한 오메가. 그렇습니다. 오늘 주인공 바로 후쿠이랍토르. 소개하기 앞서서 이 녀석은 루디아가 아주 큰 실수를 저질러서 피해본 공룡이죠. 바로 후쿠이랍토르는 일본에서 발견된 메가랍토르류에 분류되어 있고, 이는 곧 티라노사우루스 상과 밑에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어, 물론 이 부분 약간 논란이 있어요. 티라노사우루스 상과랑 메가랍토르랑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지, 어, 아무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벨로시랩터가 속한 일반적인 랩터류는 아니라는 거지. 근데 루디아는 이름에 랍토르가 있다고 무작정 랩터 모션에다가 실제로는 달려있지도 않는 갈고리 바토까지 묘사했습니다. 그냥 루디아 공알못. 조금만 더 알아보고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외형 고증은 망했지만 성능 하나만큼은 특혜 받았습니다. 바로 살펴보죠. 속성은 민첩 탄력이야. 암살자의 특징을 가졌으면서도 탱커의 특징을 가졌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얘는 탱커보다는 딜러 쪽에 성향이 강해가지고 공격력을 많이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뭐 얘가 탱킹이 되면 좀 괜찮더라고. 클레버걸 같은 애한테 원컵 당하지도 않고, 그래서 아머도 좀 올려줬고, 치명타 확률은 터지면 터질수록 좋기 때문에 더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체력은 어 최대한 후반, 중후반부에 투자하려고 좀 아껴놨어. 평타는 가장 근본적인 아무 효과가 없는 그냥 평타입니다. 이 번 스킬, 이게 진짜 핵심 스킬이자 궁극기, 그냥 필살기라고 보면 돼. 일 점 오 배 데미지를 두 번, 즉 세 배 데미지를 줘요. 방벽이나 아머, 뭐 회피기가 없다? 이거에 그냥 다 원컵 나. 단순 무식하게 센 스킬인 만큼 대처법은 확실하긴 해요. 자, 삼 번은 아머와 회피를 올리는 버프기. 그리고 이 마지막 스킬이 어, 이 번 스킬에게 묻힌 진짜 필살기인데 광역 데미지를 줍니다. 그리고 속도 감소, 데미지 감소, 골절 정화까지. 어, 카운터 스킬도 있는데 공격력을 조금 올려요. 마지막 해금하지 못한 스킬, 이건 이십일 렙 때 풀리는 상대가 교체하려고 할 때 피해복과 실드 생성, 속도 증가, 모든 상태 정화를 하는 사기적인 스킬입니다. 아쉽게 제 후쿠이랩터는 십육 레벨이라 이 스킬은 없지만 그래도 강하다는 사실. 저항은 속도 완전 면역 말고는 크게 좋은 편은 아니야. 깡딜이 이렇게 센데 저항까지 주면 말이 안 되긴 해. 후쿠이랍토르 주인공이니까 넣어주고, 자 이렇게 갑니다. 나와라 후쿠이랍토르.
안녕하세요.
역시 티렉스 먼저 나올 줄 알았다. 저 녀석의 스펙이 너무 세니까 일단 공격을 낮춰봐야겠다. 자, 습격 및 물기. 와, 바로 그냥 상대 비사 상태. 근데 상대가 부스 터치리 돼 있어가지고 원컴은 아쉽게도 안 났네. 뭐 원컴만 안 나면 되긴 해. 어?
클레버걸의 마무리. 아니, 이걸 결국 후쿠이랍토르로 게임을 못 끝낸다고?
자, 후쿠이랍토르. 상대는 본인보다 몇 배나 큰 소노라. 이번에 얘 혼종도 떴죠? 아, 상대 소노라가 이걸 쓰면은 원컴을 못 낼 가능성이 좀 있는데, 일단은 무지성 이 번. 이게 정배야. 아, 근데 아머를 올려버리네. 이러면 원컵 안 날 가능성이 좀 커. 아머가 오십 퍼센트나 있네. 야, 근데 피를 이만큼이나 깎네. 아, 좀 아픈데? 괜찮아. 근데 후쿠이랍토르도 아머가 있어. 내가 올려줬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평타 때려도 되긴 해요. 얘 평타가 아무런 효과가 없는 쓰레기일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얘 평타는 기본 공격력보다 높습니다. 일반적인 일 배 데미지 평타보다 높기 때문에 이거 그냥 평타로 마무리 지어도 될 것 같아. 와, 그냥 진짜 치명타 엄청 잘 터진다. 뭐만 하면 치명타네. 일단 오십 퍼센트 올려놨기 때문에 치명타가 잘 터질 수밖에 없어. 자, 다시 한번 이 번. 상대가 쉴드를 깔긴 했는데 충분히 녹일 수 있습니다. 자, 공격력 올리고 습격 및 물기. 와, 쉴드가 있으면 뭐해. 그냥 원컵 나왔네. 자, 다이어울프? 얘는 일단 선지기를 써주자. 일단 회피로 원컵만 안 당하게. 그렇지. 공격력 올려주고. 자, 너는 그냥 필살기 간다. 사 번 필살기. 자, 아머 회피가 있기 때문에 안 죽어. 자, 공격력 한 번 더 올린다. 후쿠이랍토르의 필살기! 사실 필살기가 데미지가 더 약해. 이 번이 데미지가 훨씬 셉니다. 후쿠이랍토르의 총평가. 첫 번째, 토너먼트, 피브이피처럼 상대 덱이 뭔지 모르는 상황에서 선봉주자로 꺼내기 무난하다. 일단 이 번 스킬 하나로 어, 웬만한 탱커가 아닌 이상 정리가 되기 때문에. 두 번째, 일 인분 하기는 매우 쉽지만 피흡 부르저 마냥 여럿을 상대하기는 빡세요. 체력이 그렇게 높은 편도 아니고 상대가 교체하지 않으면은 피 회복을 할 수 있는 수단도 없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가 회피, 아머, 단단한 탱커다. 뚫기 어렵기 때문에 교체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외형은 실제로는 이렇게 안 생겼는데 루디아 당한 케이스. 후쿠이랍토르 리뷰는 여기까지고, 제가 현재 스킬을 전부 해금한 녀석이 마텔 티렉스 그리고 후쿠이랍토르. 어, 기본 스킬 기준으로는 아직 해금하지 못한 애들이 좀 있어가지고 다음엔 아마 이 토로를 리뷰하지 않을까 싶어요. 토로도 이십일 렙 때 스킬 아직 해금 못하긴 했는데 그래도 기본적인 네 스킬은 다 해금돼 있어가지고 어, 다음 시간에는 이 토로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영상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상 포효테였습니다. 굿바이.